안녕하세요. 알리 추천 맛집이에요. 다양한 알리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입하고자 하셨던 상품들 모두 저렴하게 구매하시기 바랄게요. 제품에 대한 정보는 PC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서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알리 추천 1. 구입 많은 인기 자동차 액세서리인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안드로이드 13 기반의 제품으로 새로운 UI 적용한 모델입니다. 아직 리눅스 기반 제품은 출시를 하지 않고 안드로이드 13 기반만 나왔습니다. 한층 더 화사해지고 직관적인 UI를 제공합니다. 큰 틀에선 이전 모델과 큰 차이점은 없어 보이긴 한데요. 동일한 UI 모델로 10.26인치와 11.3인치 모델이 동시에 나왔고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미러링 모두 지원해요. 구글 스토어 앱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멀티미디어용으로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리눅스 기반 11.3인치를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업체에 문의를 해보니 리눅스 11.3인치 출시 이야기에 들을 수 없었고요. 전작인 안드로이드 기반의 제품과는 전혀 다른 스펙이라고 말을 합니다만 큰 틀에서의 차이는 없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알리 추천 D. 가성비 뛰어난 LED 책상 램프죠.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고 현재도 두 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본체 크기로 책상, 거실, 안방에서도 좋고요. 자동 센서 기능으로 주변의 조명에 따른 자동 밝기 조절도 되고요. 최대 95 CRI로서 조명의 스펙트럼도 상당히 넓어 좋습니다. 작은 크기의 접이식 디자인, 높은 brightening 좋고요. 6000K, 4000K, 3000K 색온도 조절 가능해요. 최대 13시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탑재의 실용성 참 좋습니다. 대부분 책상 램프는 유선으로만 이용할 수 있는 것과 달리요. 무선으로 공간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고요. 휴대성과 이동성까지 좋은 디자인 채용에 가성비 정말 좋습니다. 알리 추천 3. 집에서 열대어 키우는 분들에겐 필수 제품이죠. 온도 스윙을 잡고 겨울철 열대어를 안전하게 키우기 위한 어항히터입니다. 국내 대부분 bimetal 방식으로 온도 편차 크고 온도 스윙 잘 일어나요. 수시로 작동하는 구조로 전기료도 상당히 부담스럽죠. 그에 반해 PTC 구조의 어항 히터는 열전기를 사용하는 제품에 주로 사용한대요. 일정한 온도 유지, 전기료가 굉장히 낮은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0.1도 온도 차이를 감지해 유지해주기 때문에요. 정확한 온도 유지가 가능해 온도 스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물 밖에서도 전원 켜도 bimetal 제품처럼 유리가 깨지지 않습니다. 안정성을 고려한 기능 때문에 가능합니다. 100W와 300W 많이 쓰는데 가격 차이 거의 없는 수준이고요. 무조건 어항 히터는 PTC 방식 추천드려요. 알리 추천 4. 행사 때 유독 판매량 많이 나오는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M100 CPU를 탑재한 GMK텍 미니 PC이고요. 8기가 메모리와 256기가 SSD 탑재된 가격 괜찮은 수준입니다. 와이파이 6 지원과 블루투스 5.2 탑재된 모델이고요. 기가 이더넷 포트 탑재, 25W 전력으로 전기료 부담 없습니다. 요즘은 태블릿, 스마트폰으로 모든 업무나 일을 보는 분들 많아요. 간혹 윈도우 환경이 필요할 때 무리하게 데스크탑을 사용할 필요 없고요. 이런 미니 PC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윈도우 업무 보는데 불편함 없겠네요. AV1 코덱 지원에 8K 영상 재생용으로 많이 구입하곤 하시는데요. TV에 연결해서 유튜브, 머신 또는 영상 재생용으로 많이 쓰시더군요. 고사양을 요구하는 게임이나 영상 편집까지는 무리가 있겠지만요. 일반적인 워드 작성, 웹서핑, 영상 재생용으로 훌륭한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5. 캠핑용, 야외 활동이나 낚시용으로 많이 구매하는 선풍기입니다. 4000mAh와 10,000mAh 배터리 탑재된 두 가지 모델로 판매 중이고요. 전면엔 LED 조명 채용해 어두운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아웃도어 portable용으로 기본 삼각대로 거치하여 사용할 수 있고요. 후면엔 실링 팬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고리 제공합니다. 캠핑 때 천장에 달아서 은은한 선풍기 역할과 조명까지 활용 가능합니다. 급할 땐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6.5인치와 7인치 팬 크기 갖춰 적당한 크기로 써요. 휴대성과 이동성 좋고 바람의 세기도 훌륭한 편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여러 개 구입하셔서 야외 활동에 활용해보세요. 알리 추천 6. 2024년 새롭게 등장한 샤오미 스마트 제습기입니다. 디자인은 지난 모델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등장을 했고요. 13m, 22리터 그리고 50리터 상품군 중 선택 가능합니다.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저렴하게 구입해보시기 바라고요. 올여름은 꽤 더울 거란 예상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막 장마도 시작되기 때문에 습도 높은 날 대비하셔야죠. 원룸 정도면 13리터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요. 좀 더 큰 집이라면 22리터나 50리터 사용해보세요. 국내 상품 대비 월등히 저렴한 가격도 매력적이지만요. 미오맵 지원의 컨트롤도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조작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여름 날씨가 유독 습도가 높기 때문에 제습기는 필수죠. 새롭게 구매하신다면 꼭 구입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7. 레트로한 디자인의 네이처하이크 캠핑 램프입니다. 최근 들어 기능성 갖춘 제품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에 반해 레트로하고 가장 평범한 형태의 디자인 제품인데요. 오히려 이런 제품이 쉽게 질리지 않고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죠. 들고 이동도 편하고 나무나 텐트에 걸어놓기 좋은 손잡이 제공합니다. 3단 조명 밝기 지원하며 중간 밝기 시 30시간 지속 사용 가능합니다. 가장 어두운 조명에선 최대 160시간까지도 사용 가능하네요. USB-C 단자를 통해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작지만 꽤나 강한 조명으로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IPX4 등급의 방수 지원하며 4000mAh 배터리로 다양하게 써보세요. 조명과 보조 배터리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캠핑 램프입니다. 알리 추천 8. 현재 8.4인치 태블릿으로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올도큐브 아이플레이 50 미니 프로 모델인데요. 8.4인치 제품에 LTE cellular 지원하는 모델로서요. 이동성과 영상 시청, 차량용 내비게이션으로 사용 훌륭합니다. 꽤 많은 분들이 카플레이 모니터가 아닌 태블릿으로 내비 이용 많이 해요. 아무래도 단독 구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작성이 더 낫기 때문이죠. 전천후 활용도가 좋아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헬리오 G99 AP 탑재, 8기가 메모리, 128기가와 256기가 용량 선택 가능해요. 넷플릭스 와이드바인 L1 지원해서요. 영상 시청용으로도 탁월한 모델입니다. 은근히 8인치대 태블릿이 다양하지 못해 선택지가 없는데요. 듀얼 유심 지원에 LTE 통한 단독 구동도 가능하고요. 여러모로 활용도 좋아 판매량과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9. 콘솔 게임을 즐겨하는 분들 알고 계실 법한 짜프로콘 무선 컨트롤러입니다. 박스 유무에 따라 가격이 상이하고요. 컬러나 지원하는 기능에 따라 가격이 상이합니다. 종류에 따라 닌텐도 스위치를 비롯해서요. PC, 안드로이드 TV, iOS, 스마트폰, 태블릿, 테슬라까지 지원합니다. 종류에 따라 거의 모든 무선 장치를 지원해 선택의 폭이 넓은 편이고요. 블루투스, 무선 동글, USB 유선 연결에 따른 조금씩 다릅니다. NS900S 모델의 경우 닌텐도 스위치용으로 6축 자이로스코프와 HD 이중 진동 지원합니다. 터보 기능과 3단계 진동 조정이 가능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제품인데요. 저렴한 가격에 짜프로콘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제품으로요. 가성비가 상당히 뛰어나 인기가 높습니다. 이번에 구입을 했는데 품질이나 재질 상태는 가격대를 고려하면 납득이 가는 수준이고요. 연결성과 조작성은 짜프로콘답게 꽤나 좋은 편입니다. 알리 추천 10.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의 애플워치 보조 배터리입니다. 애플워치를 무선으로 충전하기 위해 시계를 벗어야 하는데요. 이 제품은 애플워치를 충전함과 동시에 착용도 가능하네요. 독특한 디자인으로 충전과 동시에 사용도 가능하기에요. 야외에서 애플워치를 벗는 게 불편한 분들에겐 좋겠네요. 물론 기존과 동일한 방식으로 충전 단자에 올려두고 충전 가능하고요. 급하게 충전을 해야 할 땐 보조 배터리 자체를 손목에 찰 수 있습니다. 1200mAh 배터리 탑재하고 있고 2.5W 출력 보여줍니다. 이젠 애플워치도 충전하기 위해 손목에서 빼지 않고요. 착용하면서 충전을 해보세요. 나름 디자인도 괜찮고 준수의 배터리 장착하고 충전하는 매력 있네요. 알리 추천 11. 아는 분들만 구매한다는 투명 아크릴 키보드예요. 알루미늄과 달리 아크릴 하우징으로 되어 있는데요. 키붐 팬텀 98 키보드로 이 분야 끝판왕 제품입니다. 올투명 소재의 PC 소재의 키캡 사용해 RGB 백라이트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총 5가지 투명 컬러 소재 선택 가능하고요. 극강의 RGB 뽕을 경험할 수 있는 유무선 가스켓 키보드예요. 현재 저도 하나 소장하고 있는 제품으로 타건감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1800 배열, 98키 배열의 노브 다이얼 탑재하고 있고요. 올투명 두꺼운 아크릴 하우징으로 상하판 모두 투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체 리니어 스위치 타건감도 훌륭한 편이고요. PC 소재의 키캡을 통한 타건감은 쫀쫀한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대가 있는 모델인 만큼 할인할 때 구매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12. 샤오미 생활 제품 중 발군의 인기를 얻었던 제품입니다. 2세대 이후 후속 제품이 등장하지 않을 만큼 기능과 완성도 높은 제품인데요. 샤오미 미스케일2 체중계는 미홈앱과의 연동을 통해 지방률, 근육량, 수분, 단백질, 내장지방 등급, 신체 대사량, 골격량, 신체 나이, 체형, 건강 평점까지 제공합니다. 물론 100% 신뢰할 수 있는 정보는 아니지만 다이어트 관리용으로 많이 쓰곤 합니다. 단순히 체중만 측정하는 것과 달리 여러 정보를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요. 다양한 정보 수집을 통해 좀 더 세밀한 checking이 가능한 게 특징입니다. 또한 100g 단위로 작은 물체 또는 과일과 같은 저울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노출되지 않은 디스플레이는 체중계에 올라가면 화이트 컬러로 측정 데이터가 나타납니다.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외형 갖추고 가격 대비 품질 꽤나 좋기로 알려졌죠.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기능 갖춘 샤오미 미스케일2 체중계입니다. 알리 추천 13. USB-C 케이블이 탑재된 미니 SSD 외장 케이스입니다. M2 NVMe SSD 2230 전용 제품으로 USB 3.2 속도 지원하고요. 기존 SSD 케이스와 달리 상당히 작은 크기 제품으로 휴대성 강조하고 있어요. 이 제품은 2230 규격의 SSD 탑재되는 모델입니다. 데스크탑에서 일반적으로 쓰는 SSD는 2280 규격을 사용하고 있죠. 그와 달리 스팀덱과 같은 소형 게임기에 주로 탑재되는 2230 규격의 SSD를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그만큼 크기를 확 줄인 제품으로 일반 SSD 케이스와 달리 휴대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콤팩트한 크기로 가지고 다니기에도 딱 좋은 사이즈 제품으로서요. 데이터 백업용이나 아이패드, 아이폰과 같은 디바이스의 외장 전용 백업 스토리지로 사용해보세요. 최대 2테라 SSD 장착 가능합니다. 2230 크기의 SSD도 국내에서 쉽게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요. 외장 SSD로 백업과 데이터 관리로 항상 가지고 다니신다면요. 이런 작은 크기 제품 사용해보시고 아이폰과 아이패드에 직접 연결 사용도 가능하니 스마트폰 데이터 백업용으로도 좋은 디자인과 크기 제품입니다. 이상 구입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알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요. 자주 업로드를 통해 유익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